아멘. 존재라는 유머가 있더라고요. 부인이 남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은 왜 항상 내 사진을 지갑 속에 넣고 다녀? 남편분들 중에 아내분 사진 지갑 속에 다 들어있으시죠? 예. 윤장로님만 아멘 하셨어요. <laughs> 예. 다른 분들은 꼭 넣고 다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남편이 이렇게 말합니다. 아무리 골치가 아픈 문제라도 당신 사진을 보면 씻은 듯이 잊게 되거든. 그러자 부인이요, 너무 감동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에게 내가 그렇게 신비하고 강력한 존재였어? 그러자 남편이 말하죠. 당연하지. 근데 그 다음이 과간입니다. 당신 사진을 볼 때마다 나는 나 자신에게 이렇게 이야기하거든. 이것보다 더 큰 문제가 어디 있을까? <laughs> 우리 옆에 분에게 이렇게 얘기할까요? 힘내십시다. <laughs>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아마 이런 분들은 없으실 거예요. 그렇죠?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가족사진 끌어놓고 아, 내가 힘내야지. 다들 그럴 줄로 믿습니다. 예. 지난 23일 목포에 앞에 있는 신안 앞바다 지난 진도 해상에서 침몰했던 세월호가 수면 위로 올라오는 작업이 시작되어졌고, 그리고 은혜 가운데 이제는 반잠수정이었던 배에 실려져서 이제 온전하게 이 세월호가 올라오게 되어져 이제 올 이번 달 마지막 주 아니면 4월 첫째 주 정도가 되어지면 구체적으로 이제 육지로 완전하게 이 배가 인양되어 그 속에 시신 수습 및 또 여러 가지 유품들을 이제 정리하게 될 거다라는 희망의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또 이 이야기와 함께 참 너무 놀라운 것은 노란 리본을 상징했던 구름이 원주에 이렇게 떠오르게 되어져서 사람들이 그 구름을 보면서 여러 가지 의견들이 있었지만 그 의견 중에 한 네티즌은 이런 말을 했지요. 하늘도 무사 인양을 바라는 것 같습니다. 라고 말이죠. 하여튼 어떠한 우연에서 그런 구름이 발생되는지도 알지 못하겠지만 정말 은혜 가운데 정말 그 어떤 날씨보다도 좋은 날씨가 주어졌고 또 해상도 소조기를 맞이하게 되어져서 파도가 그렇게 높지 않은 상태에서 정말 순적하게 모든 인양 절차가 이제 마무리되어져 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지죠. 우리가 세월호가 침몰할 때부터 지금까지 우리가 바다에 이제 전문가가 이제 거의 다 돼가는 것 같습니다. 그 중에 이제 대표적인 게 바로 이 소조기라는 것이죠.
우리나라 말로는 조금이라고 불리는 이 소조기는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민물과 썰물 그 차이가 적어서 파도가 높지 않고 또 바람도 그렇게 세게 불지 않는 아주 순풍의 돛단배가 두둥실 바다를 떠다니는 것 같은 그런 아주 적당한 날씨가 소조기입니다. 근데 이런 소조기뿐만 아니라 이 소조기와 대비되는 대조기, 우리나라 말로는 사리라고 말하는 이 대조기가 문제죠. 대조기는 달과 태양과 지구가 일직선이 되는 그 시점에 이 민물과 썰물의 차가 극심하게 발생이 되어져서 파도와 바람이 그 어떤 해보다 더 세게 부는 절기, 그게 대조기입니다. 이 대조기에 세월호가 침몰하게 되어져서 구조하는데 얼마나 어려움을 당했는지 우리가 그것을 뉴스를 통해서도 이미 기억하고 있습니다. 근데 은혜는 이 소조기가 주어졌고 또 구름은 꼈지만 바람도 일주일 내내 그렇게 큰 바람이 불지 않아서 이제 이 세월호가 온전하게 인양되어지게 되죠. 여러분, 이런 조수의 차이, 소조기와 대조기가 단지 이 해상에만 있는 게 아닌 것 같습니다. 사실 우리 인생을 뭐라고 말하냐면 인생을 향하여 이렇게 정의하죠. 인생의 바다다라고 말이죠. 인생에는 소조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두둥실 두리둥실 배 떠나간다라는 그 노랫말처럼 정말 이곳에 무엇이 있었나 저곳에 무엇이 있었나 여유를 누리고, 그리고 지나가는 배에 손도 흔들면서 참 주변 풍광을 누릴 수 있는 소조기의 인생이 있는가 하면 대조기의 또 인생이 있죠. 정말 좀 전에 그 여유는 온데간데 없고 지금 한순간 내 문제에도 집중되어지고 문제에 집중되어져 있는 자신, 그리고 그 문제도 제대로 해결하지 못해서 정말 떠내려갈 수밖에 없는 그 조류에 의해서 그냥 하염없이 밀려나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인생의 대조기 가운데 있는 그 힘듦도 저희들 가운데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러한 우리 인생의 모습이 오늘 이 성경 속의 제자들에게도 고스란히 나타납니다. 처음에 이들에게는 인생은 소조기였습니다. 이 소조기 때 나타나는 모습은 오병이어의 기적이었죠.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하여서 이들이 얼마나 행복했는지 모릅니다. 하나님이, 주님이 내 곁에 있다는 것만 해도 만족했고 기뻐져요. 그러나 곧 이들의 인생은 대조기, 큰 광풍을 만나는 모습으로 바뀌게 되어집니다. 이들이 항해했던 바다라고 불리는 이곳은 갈릴리 호수입니다. 이 갈릴리 호수는 담수호입니다. 담수호. 근데 이 크기가요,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큽니다. 이 둘레, 전체 호수의 둘레가 약 53km.
그리고 그 길이, 이 길이가 21km, 그리고 그 폭, 상대 저쪽에서 이쪽까지 이 폭이 13km 정도 되는 큰 담수호입니다. 그리고 그 깊이가 얼마나 깊었던지 수심이 대략 43m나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끝도 알지 못하는 아주 깊은 호수가 이 갈릴리 호수이죠. 근데 이 갈릴리 호수 그 자체만으로 보면 별 문제가 없는데 문제는 그 주변의 환경입니다. 먼저 서쪽으로는 무엇이냐면 지중해가 있습니다. 여러분, 저희가 제주도에 사니까 이 해가 넘어갈 때쯤 되어지면 반드시 부는 게 있죠. 그게 뭡니까? 바람이죠, 바람. 한 4시 정도 되면 바람이 불기 시작하지 않습니까? 제주도도. 근데 이 이스라엘도 똑같다라는 겁니다. 한 4시 이후 지나가서 오후가 저녁 때가 되어지면 지중해로부터 바람이 불어오기 시작한대요. 그 바람이 불어오고, 근데 이 바람만 불어오면 괜찮은데 문제는 이 동쪽에 위치한 시리아 광야 때문입니다. 갈릴리 호수 근방에 있는 이 시리아 광야에서 또다시 바람이 밀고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동쪽에서 부는 바람과 서쪽에서 부는 바람이 충돌하는 곳, 그것이 바로 갈릴리 호수입니다. 그러니 이곳에서 수많은 배들이 침몰하고 그리고 광풍과 같은 회오리 바람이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어부들이 그 생계를 유지하는 것이 가장 힘든 곳 중에 하나가 갈릴리 호수였다라는 것이죠. 근데 그 갈릴리 호수에 우리 주님께서 낮에 보내신 것도 아니고 밤에 이들을 그 어려운 환경 상황 가운데 한가운데 이들을 내몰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이 내몰음을 당했을 때 이들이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예전에 본 영화 중에 그런 것이 있었습니다. 전쟁 영화였어요. 전쟁 영화. 근데 그 전쟁 영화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큰 강대국이 작은 나라를 침공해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 작은 나라에서 화친을 하자니 자기네 가족들과 모든 사람들이 종처럼 또 놀잇감이 될 것 같으니까 우리가 정말 죽을 각오라고 한번 싸워보자 하고 그 군대를 모집해서 딱 그 전쟁터에 나왔는데 이 싸움이 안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100만 대군이 밀려왔는데 10만 명 나간들 이 싸움이 되겠습니까? 그것도 평지에서 싸움을 하는데 말이죠. 성에서 싸웠으면 아마 좀 더 유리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평지에서 두 세력이 부딪힙니다. 그런데 은혜는요, 이 적은 쪽에 있는 이쪽에서 이 대군을 물리치게 된 거예요. 물론 많은 희생자가 났습니다. 그럼에도 살았음에, 그리고 내 가족을 지켰음에 안도하는 모습이 그 영화에 나오더라고요. 근데 그 영화 다음에 바로 이들이 안도하며 채 자신의 몸도 추스리지 못할 때 멀리에서요, 나팔 소리가 울려요. 빰 하고 나팔 소리가 울리더니 갑작스레 또 다른 적이 등선에서 밀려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랬을 때 제가 그 영화에서 제 눈을 딱 사로잡고 그리고 지금까지 기억나는 장면 하나가 있습니다. 그게 무엇이냐면 그때 적군이 막 밀려오는 그때에 감독의 의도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 주인공과 그 주인공의 옆에 있는 군인들의 눈을 비춰줍니다. 그 눈을 보여주는 거예요. 점점까지 그렇게 기쁨에 차있던 눈이요, 갑작스럽게 두려움과 절망의 눈으로 바뀌어지며 이들이 얼굴 속에 공포가 밀려오며 이 영화가 끝나는 거였습니다. 여러분, 이게 우리들의 인생인 것 같아요. 무엇인가 우리가 무언가를 이겨낸 것 같고 또 적은 파도에 견뎌내면서 아 그래 나도 할 수 있구나 라는 생각이 딱 들고 그 기쁨을 누리기도 전에 또 다른 것이 밀려오는 거 말이죠. 병 하나를 간신히 극복해냈는데 검진을 했더니 또 다른 병이 내 몸에 도사리고 있는 것처럼 말이죠. 그런 문제들이 우리들 가운데 이렇게 밀려옵니다. 요즘에 많이 쓰는 말 중에 중년의 위기라는 말이 있습니다. 중년이 되어졌는데 이제 더 이상 내가 얻을 직장도 없고 가족들은 다 내 곁을 떠나갔고 또 재산도 그렇게 많지 않아서 어찌 내가 살아가야 될 것인가를 고민하는 시절. 또 가정은 어떻습니까? 노랫말처럼 즐거운 집에서는 날 오라 하지만 이라는 노래처럼 가정이 즐겁고 행복한 가정이 되어야 되는데 어느 순간부터 가정이 메마르고 찬바람 나며 정말 정말 그 어떤 것보다 더 두려운 곳이 되어지는 것이 현실이 되어졌고 학교는 어떻고 또 직장은 어떻고 그리고 또 우리가 속해져 있는 이 대한민국은 어떻습니까? 정치적으로 외교적으로 그 어느 것 하나 위기 아닌 것이 없는 현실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현재의 모습이죠. 하나 괜시리 넘겼는데 또 다른 것들이 연거푸 오고 있는 소조기 때 중조기 때까지는 어떻게 견뎠는데 대조기 앞에 하염없이 무너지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께 우리가 질문하는 것이 있죠. 그게 뭐냐면 하나님, 왜 나에게 이런 고통을 주십니까? 라는 그런 예수님과 같은 부르짖음 말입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이런 대조기를 허락하셔서 우리를 풍랑 가운데 한가운데 제자들을 세운 것처럼 그렇게 세우시고 방치하는 분이실까요? 아니면 이 대조기 가운데 너 한번 당해봐라 이놈아 하고 우리들의 자잘못을 하나하나씩 짚으시고 깨닫게 하기 위해서 이런 고통의 자리를 이끄시는 것일까요? 아니면 도대체 하나님은 이런 풍랑 가운데 이런 대조기 가운데 무너질 수밖에 없는 하염없이 떠밀려가고 그 파도에 내 몸과 육신이 무너질 수밖에 없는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은혜는 무엇일까요? 오늘 그것을 함께 두 가지로 살펴보고 기도하길 원합니다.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시선 교정입니다. 엘리자베스 커블러로스와 데이비드 캐슬러가 쓴 책 중에 인생 수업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인생 수업이라는 책에 이런 내용이 있어요. 때로는 최악의 상황에 직면할 때 우리는 더 많이 성장합니다. 조건이 가장 나쁠 때 오히려 자신이 가진 최상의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 배움을 통해 행복하고 가치 있는 삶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그것은 완벽하지는 않지만 진정한 삶입니다. 라는 글입니다. 여기에서 이 두 분의 저자가 말하고 싶은 것은 인생 가운데 고난은 우리들에게 배움이라는 놀라운 장을 열어준다라는 것이죠. 특별히 예수님도 제자들에게 이 배움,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제자의 삶으로서 살아가야 될 또 고통과 고난, 또 나도 모르게 젖는 가랑비와 같은 여러 가지 일들 가운데 우리들이 어떻게 서야 되는지를 깨닫게 하기 위해서 배움의 장을 허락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의 앞장 내용은 우리가 너무나 행복해하고 좋아하는 오병이어의 기적의 장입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의 역사가 이루어지자 그 주변에 있는 무리들이 환호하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을 향하여서 뭐라고 말하냐면, 이제 예수님을 우리의 왕으로 삼자. 그래서 우리의 왕으로 삼아서 우리가 이런 고통에서 좀 면해보자 라고 하면서 예수님을 억지로 예수님을 왕으로 삼고자 해요. 그럼 여러분 질문을 드릴게요. 그럼 여러분 이때 제자들이 막았을까요? 박수쳤을까요? 성도님들이 제자라면 정신 차리세요 했을까요? 아니면 박수치면서 그렇지, 우리 주님이 이런 분이지 했을까요? 어떠실 것 같습니까? 후자, 전자인 분도 계실 거예요. 예수 잘 믿고 계신 거예요. 저 박수 쳐드릴 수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 어떻습니까? 후자죠. 나와 속해져 있는 공동체의 누군가가 칭찬을 받으면 우리 대한민국은 우리라는 문화잖아요. 그래서 나와 관련된 어떤 사람이 칭찬을 받으면 나도 기뻐요. 나도 좋아요. 나도 행복해요. 그래서 그 행복을 같이 나누는 게 우리라는 문화의 특징이죠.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들, 이 제자들에게도 그들이 그렇게 예수님을 왕으로 삼고자 했을 때 그것을 기쁘게 받아 누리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걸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이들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까지 놓치지 않고 있었던 마음의 자세 때문에 그렇죠. 이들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면 뭐가 된다고 생각했습니까? 왕이 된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왕이 되신 예수님 곁에 있기만 하면 우리들은 영의정, 좌의정뿐만 아니라 수많은 부귀와 영화를 누릴 수 있다라는 생각이 제자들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러니 이 생각 가운데 있는 이들이 이게 현실로 나타날 수 있는 거예요. 무리들이 예수님을 왕으로 삼고자 했으니 가만히 두고만 봐도 자기들은 명예와 영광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 자리를 떠나는 것은 있을 수도 없는 일이죠. 오히려 박수치며 그렇지 하고 사람들을 충동하는 것이 제자들의 모습이었을 거라는 겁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님은 이들의 생각을, 이들의 지금 관점을 바꾸시길 원하셨어요. 왜요? 그것이 후에 예수님이 떠나셨을 때, 예수님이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다시금 올라가시게 되었을 때 그 빈자리 가운데 제자들이 살아가야 될 삶의 영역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 이들을 재촉하셔서 바다 한가운데로 보내십니다. 그리고 바다 한가운데 보내시자마자 성경은 이렇게 표현을 해요. 오늘 본문 말씀에 바람이 거스렸다라는 표현을 합니다. 여러분이 거스르다라는 이 단어는 역풍을 맞다라는 단어가 아닙니다. 때로는 어떤 번역에서는 역풍을 맞아 제자들이 괴로워했다라고 번역된 본문도 있지만 사실은 원어대로 따지고 보면 이 바람이 거스르다라는 이 거스리다라는 이 단어는 헬라어로 에난티오스라는 단어입니다. 에난티오스라는 단어는 언제 쓰여지는 단어냐면 전쟁 때 쓰여지는 단어입니다. 전쟁, 군대와 관련된 단어예요. 그러니까 이 에난티오스, 바람이 거스려다라는 이 뜻은 대적하다, 맞서다, 싸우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바람이 대적했대요. 바람이 싸웠대요. 바람이 이 제자들을 적으로 간주하여 달려들었대요. 이게 바람이 거스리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바람을 맞는 데 있어서 이들은 베테랑입니다. 왜요? 어부 출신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바람 정도는 거뜬히 자기들이 조종하며 그 배를 뛰어갈 수 있었을 것이죠. 근데 문제는 바람이 거스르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들과 대적하며 싸우기 시작하니 이들이 앞으로 나아가지도 못하고 뒤로 돌아가지도 못하고 완전히 그 자리에서 고립돼 완전히 자신의 모든 것들이 무너지는 상태가 되어졌다라는 것을 성경은 말씀하시는 것이죠. 왜? 왜 주님은 이렇게 하셨을까요? 왜 주님은 이렇게 제자들 좀 전에 그 영광, 그 표적의 놀라운 역사를 한순간에 잊어버리는 상황 가운데 제자들을 이렇게 달그러니 이들만 내려놓았을까요? 지금 중요한 것은 이들의 시선은 처음에는 표적, 오병이어의 기적에 집중되어 있었던 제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바다의 한가운데서 풍랑을 만나고 나니까 그 표적이 문제에 집중되어집니다. 좀 전에 그 영광들, 좀 전에 그 기쁨들은 완전히 사라져버리고 그 속에 절망이라는 것에 이들의 눈이 집중되어져 어찌할지도 모르는 상태로 우리 주님이 만들어버리십니다. 근데 여러분, 이런 상황 가운데 이렇게 바람이 거스리는 것도 문제인데 오늘 이 말씀 요한복음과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의 이 병행구절이 다 적혀져 있는데 그 말씀에 보면 이들에게 또 다른 문제 하나가 나타납니다. 그게 무엇이었냐면 예수님이 계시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계시지 아니하니까 곧 어둠이 왔고 그리고 광풍과 바람이 불어와 이들을 무너뜨리기 시작했다라는 것이지요. 즉 이들이 문제 가운데 이들이 깨달은 것은 무엇이냐면 예수님의 부재가 우리들에게 이런 큰 문제를 갖고 올 수 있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됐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깨달음을 가지고 오늘 모든 기자들이 예수님이 없었기 때문이다라고 적어놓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 가운데 우리들이 문제에 사로잡힐 수도 있고 우리가 인생 가운데 우리들 가운데 불어오는 수많은 바람에 우리들의 귀가 사로잡힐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내가 좋아하는 것들에 모든 마음이 빼앗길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 모든 것들 속에 예수님이 없다면 우리들도 어느 순간에 무기력하게 무너지는 인생, 내가 바라봤던 이 시선이 이것이 아무것도 아니었구나, 부질없는 거였구나 라는 것을 깨닫는 모습으로 나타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부재 가운데 주님이 말씀하고 싶은 것, 주님이 이들을 보내신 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너희가 마음을 두었던 그 시선들, 너희가 너희들의 마음을 무너뜨리고 있는 그 시선들이 아닌 너희들은 나를 바라봐야 될 제자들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이 오늘 이 사건을 허락하신 주님의 뜻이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걸 깨달았던 스펄전 목사님은 그의 인생 가운데 이런 말을 합니다. 나는 내 인생 가운데 한 번도 낙심하거나 낙담하거나 실의에 빠진 적이 없다. 이유는 내 시선이 주님께 고정되어져 있었기 때문이다 라고 고백을 했어요. 여러분, 우리들의 마음, 우리들의 삶 가운데 우리들의 눈을 현혹시키는 것들이 많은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것에 순간 흔들릴 수는 있어도 우리들의 시선이 어디에 고정되어야 된다고요? 예수님께 고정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고전에 고정을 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우리 주님이 이 훈련의 자리로 제자들을 보내셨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 은혜는 무엇이냐면, 그럼 우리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을 온전히 의지하도록만 하고 하는 것이 주님의 뜻입니까? 주님이 그렇게만 역사하십니까? 성경을 읽을 때마다 은혜가 되는 구절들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우리 주님은 사랑한다라고 말하고 일어서라라고 말씀만 하시는 분이 아니시었다는 것이죠. 우리 주님은 직접적으로 역사하시고 일으켜 세워주시고 잡아주시고 또 함께 인도해 주시는 놀라운 움직임이 있으신 분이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에서도 주님의 두 번째 은혜가 말씀되어져요. 그게 무엇입니까? 주님이 찾아오셔서 손 내밀어 주시는 은혜입니다. 남상훈 씨가 쓴 책 중에 나는 왜 사람이 힘들어하는가라는 그 책에 보니까 이런 말을 썼어요. 사람들 속에 자기 파괴적인 존재인 터미네이터들이 하나씩 다 있다는 거예요. 왜 힘든가라는 이 그 책이에요. 근데 이 터미네이터가 문제와 문제 가운데 우리를 노출되어지게 됐을 때 이 자기를 파괴시키는 이 터미네이터가 우리를 하나씩 하나씩 파괴하면서 무기력한 존재, 또 비하하고 비판받을 존재로 우리를 만들어가 버린다라는 겁니다. 그 상황 가운데 노출시켜서 새로운 어떤 것도 하지 못하는 존재로 우리를 무너뜨린다는 거예요. 근데 거기서 끝나지 않아요. 이 책에서 말하는 또 그 다음 문제를 보니까 내 스스로를 나를 비하하고 무너뜨리는 것도 문제인데 그 근저에 뭐가 있느냐? 두려움이 있다는 거예요. 그 근저에 이 두려움이 있어서 이 두려움에 초점을 맞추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두려움에 초점을 맞춰서 더 이상 문제가 풀어지지 못하도록 시야를 막아버리는 역할을 이 두려움이 하고 있더라라고 그 책에 기록되고 있더라고요. 여러분, 오늘 제자들이 바로 그랬습니다. 지금 이들의 시선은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에 대한 그 두려움, 그것뿐인가요? 이것이 얼마나 컸던지 자신의 힘으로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게 되자 두려움이 밀려 들어왔고, 이 두려움이 얼마나 컸던지 성경은 예수님이 걸어오셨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을 예수님을 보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유령이다 라고 말하며 헛것 본 것처럼 두려움 가운데 떨고 있는 제자들을 고스란히 소개하고 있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이야기뿐만 아니라 우리가 주목해야 볼 것은 요한 사도가 말해주고 싶은 겁니다. 그게 무엇이냐면 17절 말씀에 이렇게 돼 있지요. 예수는 아직 그들에게 오시지 아니하셨다. 여러분, 이것을 좀 더 다르게 뒤집으면 이렇게 말씀할 수 있죠. 예수님이 곧 오신다. 아직 안 오신 것뿐이지 오시기만 하면 된다라는 것이 요한이 말해주고 싶은 것입니다. 예, 그 고백대로 예수님은 그 자리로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찾아오셔서 모든 것을 해결하실 뿐만 아니라 두려움 가운데 떨고 있는 제자들을 향하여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니 안심해라. 우리 주님이 말씀하세요. 여러분, 이 놀라운 사건을 어거스틴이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다 흔들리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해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파도를 밟고 오셨듯이 우리 인생을 뒤엎는 모든 환난을 예수님은 충분히 그 발 앞에 밟아버리실 수 있으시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들이여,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문제에 처해져 있을 때 하나님은 반드시 그 문제 위로 걸어와 우리에게로 다가오십니다. 어거스틴이 고백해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기독교는 찾아오시는 주님을 만나는 종교예요. 아담에게 찾아오셨듯이, 죄인이었던 가인에게 찾아오셨듯이, 노아에게 찾아오셨듯이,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셨듯이, 모세에게 찾아오셨듯이, 다윗에게 찾아오셨듯이, 심지어 예수님을 배신하고 도망쳤던 제자들에게 찾아오셨듯이, 그리고 예수님을 핍박한 핍박자 바울에게도 찾아오셨듯이 찾아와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신앙은 이렇게 정의합니다. 찾아와 주시는 주님을 향하여 문을 여는 것. 이게 신앙이라는 거예요. 파랑새를 찾기 위하여, 주님을 찾기 위하여 이리저리 움직일 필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신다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마음의 문을 열고 그 주님을 맞이하는 거예요. 주여, 내가 마음의 문을 열습니다. 내 안에 들어와 나를 다스려 주십시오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리고 또한 신학자 놀만 빈센트 필이 고백한 것처럼 우리들이 갖고 있는 문제를 하나님의 손 안에 집어넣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문제는 내 문제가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의 문제가 된다는 것이지요. 하나님은 어떻게 하신다고요? 문제를 밟고 오시는 분, 그리고 그 모든 것들을 충분히 잠잠케 해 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오늘 그것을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금 경제적인 위기 맞는 것 같습니다. 정치적인 위기도 맞는 것 같아요. 사회적으로도 부도난 거 맞는 것 같아요. 도덕적으로도 위기인 거 맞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런 위기 그렇다고 길이 없을까요? 아니요. 길은 있습니다. 예수님을 바라보고 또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주님과 함께하면 우리들은 언제든 열린 문의 은혜들을 우리가 받게 되어져요. 또한 여러분, 그것이 끝일까요? 내가 어려움이 계속해서 밀려 들어오면 또 작은 문제들 때문에 또, 또, 또 하면서 한숨 지으면 그것으로 끝나는 것일까요? 아니라는 것입니다. 나에게는 종점이 주님에게는 시작이 되어져요. 내가 충분히 그 일을 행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찾아오시는 주님 의지하여 우리는 나아가기만 하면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을 끝까지 바라볼 수 있길 바랍니다. 흔들릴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늘 시선을 주님께로 고정하고자 애쓰십시오. 그리고 찾아오시는 주님을 우리가 모를 수도 있어요. 놀랄 수도 있습니다. 두려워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그 주님을 향하여 말씀하십시오. 그 주님을 찾아오신 주님을 붙잡으십시오. 그리고 그 주님을 온전하게 맞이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의 삶을 내어놓으십시오. 그러면 우리의 인생을 충분히 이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충분히 이끄시는 주님께서 여러분들의 인생을, 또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 있는 그 숱한 바다와 같은 그 해상을 대조기에서 소조기로 바꾸셔서 충분히 이끌어가 주실 겁니다. 그 은혜를 경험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어줄 수 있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우리 이렇게 말씀을 의지해서